자, 안녕하십니까. 인천 선학동 김근우 댄스의 김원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갈 거는 또 지루박 기술입니다. 고급 기술이에요. 자, 오늘 것도 여러분들 유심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자 선생님 모시고 오겠습니다. 싹 보여드릴게요. 시작.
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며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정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아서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빛 아래서 기약 없이 헤어진 너와 지금은 무엇을 할까 추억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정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아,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예. 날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고 내 맘 너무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 느낌 아직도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고 내 맘 너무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 느낌 안 왔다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자, 어떠십니까? 괜찮죠? 멋있죠? 여러분들 이런 거 꼭 알고 계셔서 좀 필드에 나가셔서 또 좀 요긴하게 여러분 걸로 만드셔서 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그거 다 일러드릴 거예요. 이런 기술은 어떤 때 써라. 하지만 여러분 또 기억해야 될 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춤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 왼쪽이면 왼쪽, 오른쪽이면 오른쪽 이라는 어떤 틀을 깨야 된다. 그걸 깨지 못하면 여러분들 제비가 못 돼요. 아시겠죠? 제비라는 게 나쁜 표현의 제비가 아닙니다. 춤 잘하는 사람 말 그대로. 아시겠죠? 자, 많은 분들이 연락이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저한테 배웠던 사람 중에 고맙다고 전화 온 사람 많이 있어요. 자, 일례로 어느 분이 전화해서 원장님 고맙습니다. 원장님 덕분에 제가 제비가 됐습니다.
제가 뭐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오셔서 열심히 하셨는데 내려가서 해보니까 아, 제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 여자분들이 그렇고 어떤 모임에 가보니까 제가 그 전에는 모임에서 이렇게 쭈구리 항상 구석에 있었는데 지금은 가면 제가 그 모임의 메인이 됐습니다. 자, 원장님 고맙습니다. 왜요? 원장님 덕분에 학원 차렸습니다. 지방에다가. 아, 예. 하여튼 대성하시고 제가 가르쳐드린 거 그대로 하세요. 그러면 돈 벌 겁니다. 돈도 벌고 또 이름도 날릴 겁니다. 저 덕분에 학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또 전화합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아, 왜요? 그랬더니 원장님 덕분에 제가 몇 군데 뭐 대한민국 학원 다 다녀봤는데 다 꽝이었는데 제가 원장님 만나서 이제 더 이상 학원 가서 춤 안 배우고 놀러 다닙니다. 자, 원장님 고맙습니다. 아, 왜요? 춤에 대해서 항상 갈증이 있었는데 이젠 제가 어디 가도 갈증이 없고 제 스스로 만족을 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배워보고 싶었는데 원장님 만나서 제대로 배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한 첫 번째 1년 반 전에 제가 첫 영상에 이런 영상에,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유튜브도 모르고 이런 거 모르고 그냥 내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가르치고 살았는데 내가 어느 유튜브에 딱 와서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가짜들이 너무 많더라. 자, 가짜들이 와서 가짜들이 진짜인 척을 하고 진짜인 척을 하고 유명세를 떨치고 심지어 내가 가르친 학생들이 그거를 보면서 고민하고 있더라. 이건 아니지 않냐? 그죠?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 첫 번째 목적이 그거였거든요. 제가 이걸 해서 홍보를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제가 돈을 많이 벌고 가게가 잘 되고 학원이 막 성행이 되고 이것도 중요한 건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뭔가 좀 선한 영향력을 좀 끼쳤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한 덕분에 어쨌든 간에 한 1년 반 정도 지나니까 이제 슬슬슬 모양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추는 사람들이 제 제자들이 올리고 얘기해주고 하니까 제가 이만큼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안목을 키우셔서 진짜가 뭔지 가짜가 뭔지 꼭 아셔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그걸 갖고 같이 저하고 이렇게 동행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아직도 가짜들이 많이 나와요. 가짜들을 알죠? 정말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설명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그런 안목을 키우셔서 기왕에 하시는 춤, 기왕에 배우는 취미, 어떤 뭐라 해야 되나? 놀이, 기왕이면 잘 하시는 걸로. 후회하지 마시고, 돈 버리지 마시고, 시간 버리지 마시고, 사람한테 상처받지 마시고, 제대로 좀 배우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거 갖고 돌아올게요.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